천안시는 상반기 경기 어려움을 극복하고자 상반기 예산 조기 집행에 총력을 다할 계획입니다. 천안시가 2016년 소상공인 특례보증 지원 규모를 60억 원으로 확대 지원합니다. 천안시 원도심에 정부 지원 사업인 지역기반형 음악창작소가 들어섭니다. 천안시가 어사 박문수 테마길 조성을 마무리하고 공무원 교육기관의 현장 학습 코스로 활용하기로 했습니다. 천안시를 찾는 관광객과 시민을 위한 삼거리 상설 무대가 매주 토요일에 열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변자민입니다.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천안시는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지역경제 활성화와 계획적인 재정집행 추진을 위해 재정 조기 집행에 총력을 쏟을 계획입니다. 천안시는 2016년 상반기의 경기 어려움 극복을 위해 1, 4분기부터 조기 집행을 적극 추진하고자 지난 10일 2016년 지방재정 조기집행 추진대책보고회를 열었습니다. 이날 천안시 전부서 주무팀장이 참석한 가운데 1, 4분기 및 상반기 조기 집행을 위한 추진대책과 문제점 등을 보고했습니다. 이에 따라 시는 상시 집행점검 체계를 운영하고 10억 원 이상 주요 사업 관리와 부서별 일일 실적 점검 및 독려를 통해 조기 집행 대상 예산액 8,031억 원의 55%인 4,417억 원의 집행 목표를 달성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천안시는 2016년 소상공인 특례보증 지원 규모를 60억 원으로 확대 지원하기로 하고 소상공인의 자립 기반과 경쟁력을 강화합니다. 지난해 천안시는 149개 소상공인 업체에 36억 원을 지원했는데요. 올해는 24억 원이 증가한 60억 원을 충남신용보증재단을 통해 한 개 업체당 3천만 원 한도 내에서 보증 지원합니다.
300개 업체 이상이 혜택을 받을 수가 있고요. 그 혜택은 자금을 원활하게 지원받을 수 있고 또 금리도 은행하고 협약을 해서 저렴하게 또 지원하고 또 재단에 낸 보증료도 저희가 우대해서 지원하기 때문에 상당히 큰 혜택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례보증 대상은 천안시의 주소와 사업장을 둔 소상공인인데요. 천안시는 필요한 자금을 적기에 저리로 지원해 소상공인의 경영 안정과 발전 육성으로 천안 지역 경제 활성화를 도모합니다.
특례 보증 지원을 함으로써 경기 침체로 도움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의 경영 안정화를 도모하고 지역경제 활성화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천안시가 문화관광체육부의 음악창작소 공모에 최종 선정되면서 원도심을 재생하고자 하는 시의 숙원 사업들이 한층 더 탄력을 받게 됐습니다. 음악인들의 창작 생태계 조성을 위한 정부 지원 사업인 음악창작소는 천안역 인근의 옛 명동시티랜드 건물 지하 1층과 지하층에 위치하게 됩니다.
미디어 월을 좀 설치하고 여기다가 다용도로 쓸 수 있는
총 공간 1175제곱미터 규모로 오픈스페이스 개념의 융복합 공연장 등을 갖출 예정인데요.
작은 공연장이니까 그 컨셉에 맞춰서 알뜰하게 쓸 수 있도록 구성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국비 10억 원, 도비 3억 원, 시비 7억 원 등 총 20억 원을 투입해 올해 안으로 추진될 예정입니다.
그렇죠. 여기다가 이제 의자들을 갖다 놨다가 이제 필요할 문화적 매개로서의 그 음악을 활성화시켜서 지역을 활성화시키는데 이바지하겠다는 어떤 목표를 갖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역 음악인들에게 꿈이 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저희가 조성을 할 예정입니다.
천안시와 충남도는 음악창작소의 위탁기관인 충남문화산업진흥원과 유기적인 협조체제를 구축해 음악을 통한 지역문화 융성과 함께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기여한다는 방침입니다. 천안시는 백성을 위한 행정을 펼친 어사 박문수를 주제로 한 테마길 조성을 마무리하고 공무원 교육기관의 현장학습 코스로 활용하기로 했습니다. 테마길은 은석산 5.2km 구간의 등산로에 휴식 공간과 편의시설 등을 갖춰 조성했습니다. 이와 함께 고령박씨 종중제실에서 박문수 묘에 이르는 구간에 어사의 생애와 일화 등을 담은 스토리텔링판을 테마길 곳곳에 설치했는데요. 이곳을 찾는 등산객들에게 흥미를 제공할 것으로 보입니다.
백성을 보살피는 일을 최우선으로 한 위민행정의 사례들은 공무를 수행하는 공무원이 공직의 가치를 새롭게 조명할 수 있는 역사입니다.
시는 공직자들이 배워야 할 공직 가치가 있는 어사 박문수 테마길을 공무원의 현장학습 코스로 적극 홍보하고 있는데요. 전국의 공무원 교육기관을 방문해 신규 공무원 과정의 현장 답사 코스에 테마길이 반영될 것을 요청했습니다. 특히 이달부터 과천시 소재 공무원 교육원생 200여 명을 시작으로 테마길 현장학습이 시작되는데요. 이날 점심으로 병천 순대국밥을 이용하기로 하는 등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기여할 것으로 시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천안시가 시티투어 등을 이용하는 국내외 관광객과 천안시민을 대상으로 매주 토요일 오후 2시 30분에 삼거리 토요상설 무대를 열고 있습니다. 토요상설 무대는 천안시립예술단의 문화관광 프로그램으로 천안의 역사적, 문화적 배경을 토대로 2012년부터 개최해오고 있습니다.
토요상설 무대에서는 천안시립무용단, 흥타령 풍물단, 국악관현악단의 세 예술단체에서 다채로운 작품들로 공연되어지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 공연되어질 예정입니다.
올해는 국악, 무용 등 명품 전통 공연으로 특성화한 무대를 구성하고 있는데요.
예술가들의 생생한 몸짓과 연주를 관람객들이 공감하고 소통할 수 있도록 흥타령관 1층 로비와 박물관 야외 공연장에서 열고 있습니다.
작년에 비해서 조금 더 관객들이랑 더 소통하고 함께할 수 있는 무대가 좀 이루어지는 것 같고요. 공연자로서도 더 보람을 가지고 관객들을 상대할 수 있어서 신명나게 공연하고 있습니다.
너무 많이 좋은 공연 보고 듣고 담아갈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이와 함께 다양한 체험과 포토존을 신설해 관람객 참여형 프로그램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삼거리 토요상설 무대는 3월에서 4월, 8월에서 10월까지 흥타령관에서, 야외 활동하기 좋은 5월에서 7월에는 천안박물관 야외 공연장에서 펼쳐지는데요. 박물관 관람과 함께 즐기면 가족 단위 관람객들에게 좋은 추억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나오는 말씀입니다.
생생정보 시간입니다. 유리 조형 작가 4인의 기획전인 유리를 만나다 전시회가 3월 10일부터 한 달간 천안역 인근 아트큐브 136에서 개최되는데요. 특히 3월 26일 오후 2시에는 지역민들이 직접 유리공예를 체험하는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유리를 활용한 문화예술 체험에 시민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천안시 서북구 보건소가 제10기 보건소 건강대학 개강식을 열었습니다. 5월 25일까지 매주 수요일 오후 2시 강의가 시작됩니다. 주말에 가족들이 함께 볼 수 있는 무료 영화를 박물관 공연장을 활용해 상영합니다. 상영 일정은 천안박물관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주 5일제 수업에 따른 아이들의 여가 시간을 영화와 함께하면 좋겠네요. 천안시 부성이동 통장협의회가 선사유적지부터 주민센터 구간에 새봄맞이 환경정비를 실시했습니다. 깨끗이 청소된 부성이동 마을에 봄 기운이 가득할 것 같네요. 천안시 동남구 보건소가 헌혈 사업을 확산하기 위해 대한적십자사 대전세종 충남혈액원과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온누리 상품권 1만 원권 2,000매를 혈액원에 전달했습니다. 시민 여러분의 소중한 헌혈이 많은 생명을 살릴 수 있겠네요. 채용정보입니다. 주식회사 A+CM 건축사 사무소에서 경력 1년 이상의 건축 감리기술자를 모집합니다. KH산업에서 무역사원을 모집합니다. 주식회사 광성금속에서 자동차 부품 조립과 검사원 5명을 모집합니다. 주식회사 엠프로텍에서 기계, 자동차, 금속자재 구매 사무원 각 1명씩 모두 3명을 모집합니다.
주식회사 이지바이오시스템에서 생산직 2명을 모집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각 회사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봄 기운과 함께 다양한 문화 공연, 전시회 소식이 들려오는데요. 소중한 사람과 함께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뉴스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